안녕. 체리와 수달의 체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앱스에 들어와서 아키네이터를 할 건데요. 아, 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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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라. 됐다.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. 자, 한국어로 하겠습니다. 한국어로. 저는 허팝을 하겠습니다. 허팝, 허팝, 허팝. 예. 대박입니까? 예. 많이는 아니요. 안 해요. 모르겠다. 대도둑? 아니요. 오, 예. 엄마, 중성적이 뭐야?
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어중간한 중간.
말하지 마. 오, 예. 노란색과 관련이 있어요. 예. 이거 맞출 것 같은데. 허팝인데. 허팝이야. 허팝이야. 오, 맞췄어, 맞췄어. 아, 맞는데. 제가 이번엔, 무슨 이상한 광고가. 자, 이번엔 리아루아. 리아루아, 리아루아. 아니요. 남성은 아니죠, 리아루아가. 예. 아니요. 아니요. 네 글자? 리아루아. 예. 악역? 아니요. 아니요. 웃깁니까? 아니요. 쌍둥이일까요? 모르겠다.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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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아, 리아루아 나오는 거 아닙니까? 리아루아. 오, 짝짝짝짝짝짝짝짝 리아루아가 나오네요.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. 이번엔 그러면 체리 아살 해볼까요? 자, 체리 아살.
예, 저 여성이죠. 아니요. 아니요. 예. 아니요. 세 글자 체리와 수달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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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난데. 난 줄도 몰라. 바보가. 아, 아이엠스타가 나오면 어떡하죠? 예, 내가 이겼다! 여자, 뭐하지? 근데. 뭐하죠, 여러분? 뭐하죠? 아, 도티. 아니요. 일본 애니메이션은 아니. 예. 예.
일본은 진짜 안 갈 거야, 가연아?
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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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도티, 도티, 도티. 오, 대단한데. 오, 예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안녕.